배경화면 다운로드는 네이버에서 루시의 사각사각 검색 또는 영상 아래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첫 화면에서 바로 게시물을 클릭하셔도 되고 카테고리에서 루시의 배경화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배경화면을 사용하시게 되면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루시 달력 또는 루시 사각사각을 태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